이 유리함수가 이렇게 주었으면 점근선을 찾으려면 우리가 고쳐주는 거 알죠? 여러분? 에프엑스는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를 하고 어, 그 다음에 플러스 k를 해줘야 되네요. 그러면은 이것분의 이거 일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 이 플러스 k라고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점근선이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여기 플러스 일을 나중에 여기다 쓸까요? 플러스 일. 그래서 y는 일이라는 거, 여기 값이 그러면 더 확대할까요? 이거를 어, 더 확대합시다. 요것만 볼 거니까 이쪽만, 이쪽 포인트만 볼 거라서 뒷부분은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 포인트만 보면은 여기가 y 값이 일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x 값이 이가 돼야 되네요. 여기가 x가 이, 요거는 y는 일이라는 요 점을 지나야 돼서. 자, 그러면 그 다음에 q 값은 오큐의 값은 삼이라고 했으니까 요, 요 점의 좌표는 삼, 영 여기까지 우리가 찾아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 교점 누구? 뭐야? 두 교, 에프엑스의 두 점근선의 교점을 A라고 한 거고요. A 여기죠. A. A는 이, 일입니다. A는 이, 일이라고 써놓고 일사분면에 있는 점 P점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요 점이 삼이라는 거죠. 그럼 P는 삼, 에프엑스다 라고 쓸 겁니다. 여기 삼, 에프엑스. 자, 여기까지 정리해 놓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중학교 때 뭘 이렇게 많이 배웠습니까? 중학교 이 학년 각을 이등분한다. 삼각형의 각을 이등분하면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것의 길이비가 성립한다 라는 것을 배웠죠. 그쵸? 기억나시나요? 자, 각을 이등분하고 삼각형 모양이 보였습니다. 자, 각을 이등분하고 삼각형 모양이 보여서 이거를 지금과 같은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의 길이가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뭐, 뭐라고 할까요? S점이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요거 대 오에스, 오에스. 네, 그러면 이거죠. 이것 대 이것이니까 이 대 오에스가 이 대 오에스라는 길이는 어, 이 길이 대 이 길이라고요. 요 길이가 지금 일이죠. 그쵸? 높이가 일이고 에이에스. 일 대 에이에스의 길이가 성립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면 오에스라는 길이는 두 배의 에이에스라는 길이가 성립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오에스라는 길이는 오에스, 오에스, 오에스. 그래서 에이에스를, 에이에스를 제가 X라고 그냥 얘기할 수도 있겠다. 어, 다른 걸로 할까? X, X 말고 X는 문자가 있으니까 어, 뭐 K라고 할까요? 그래서 어?
K도 있어요.
K도 있어요?
네.
어, 그러네. 그럼 뭐라고 할까? <laughs> 어, 알파?
알파예요.
어, 알파라고 할게요. 그래서 오에스라는 길이는 이 알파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에이에스 여기를 알파면 여기는 이 알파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직각삼각형, 어떤 직각삼각형을 볼 거냐면 요 직각삼각형이죠. 그쵸?
오에스, 요 점을 뭐라고 할까? 요 점을 우리가 뭐 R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오에스알이라는 삼각형, 오에스알이라는 삼각형이 뭐가 성립합니까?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합니다. 그쵸? 자, 피타고라스 정리가 어, 오에스의 길이가 이 알파, 이 알파의 제곱은 그 다음에 이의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고 해서 알파 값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쵸? 여기 알파 플러스 일이니까요. 그래서 사 알파의 제곱은 사 플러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일. 그래서 이 얘네들을 다 이쪽 넘기면 삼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어, 마이너스 얼마야 이거? 오인가요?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오네. 영. 알파 값을 찾으면 끝나는 겁니다. 지금 삼 알파 알파 어, 오, 일. 그래서 여기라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삼 알파 값이 오. 그 다음에 알파가 마이너스 일인데 알파는 마이너스 일인데 어, 알파 값이 음의 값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알파 값은 알파는 삼분의 오라는 값을 가질 수가 있겠네요. 자, 알파 값을 찾았으면 여기가 삼분의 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찾았어요. 알파가 삼분의 오라는 값으로. 그러면 여러분 다 하신 겁니다. 뭘 왜 다 했습니까 지금? 어, 누구라는 점의 좌표를 찾을 수가 있는 거야? S라는 점의 좌표를 찾은 거예요. 그럼 S라는 점의 좌표를 찾았으면 누구를 할 수가 있습니까? S라는 점을 찾았어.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찾은 겁니다. 그쵸? 맞죠? S라는 점의 좌표가 뭐예요? 그러면은 이, 아까 알파 얼마였어? 삼분의 오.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삼분의 팔이 되는 거죠. 자, S라는 점의 좌표는 이, 삼분의 팔이고요. 영, 영을 지나는 어, 직선의 방정식을 찾았으면 누굴 찾을 수 있어? P의 좌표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쵸?